아니 캐릭터 어떻게 만들어야 돼? 됐다.
사장님 기체 만드는데 2, 3일씩 걸려.
여기가 홀로그램인지, 오, 진품이다. 어? 검정색 같은데?
리트리버 불쾌할 수 있겠네.
근데 리트리버는 조금 맹하네요.
어.
완전 제 껌딱지.
먹을 게 없나? 주먹밥.
있다고? 고작? 내가 보기 전에 최고의 애니메이션. 고작!
소스를 이렇게 섞어 먹어야 돼.
네.
예.
감독으로서.
감독으로서.
어떻게 이렇게 감독님이
되시?
어차피 씻을 거니까.
그거 하려면 뭐 꼭 걸려. 다 하고. 뭐 미용사 할 거요? 뭐 매콤 양념이라면서 뭐 하나도 안 매워.
맛있다. 내가 먹어볼까? 매운데?
매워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니 캐릭터 어떻게 만들어야 돼?
맛있어. 괜찮아.
맛있겠다. 아, 그러니까 이거를 먹고 샤브샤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뭘 더 먹을지 선택하라고. 근데 여기에는 여기도 괜찮은 거.
우리는 <clears throat> 딱 그런 거 잘 안.
그지?
응.
줘. 엄청 착하셔.
요거까지만 하고 나도 요거까지만 하고 스타 하고 자야겠다. 프라임 기체 만드는데 2, 3일씩 걸려.
대박이다. 자기 하나 나 하나 이렇게 뜯어보자. 여기가 홀로그램인지, 오, 홀로그램이네.
진품 맞다고.
<laughs> 자기 뜯어봐. 카드도 있네.
이건 요거다.
예?
응.
오, 진품이다. 이 돌아가면 진짜랬어.
어,
도대체 왜 인기가 있는? 초록색. 아까 내가 찾아본 건 이 태그에 QR코드가 있어야 진품이라던데? 예. 핑크. 오, 얘는 좀.
어? 검정색 같은데?
아니야. 근데 한창 비쌀 때 30만 원이었어.
이거?
6개.
저거 서류 가방.
끝!
<laughs>